그 이후로 이천십칠 년만큼의 큰 폭의 성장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주가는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안녕하세요, 강남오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PI첨단소재입니다. 오늘 영상에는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주로 바라볼 수 있는 PI첨단소재에 대한 제 생각을 담았습니다. 해당 영상 자료는 기업 공시자료, 증권사 보고서, 뉴스 등을 참고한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기준 저는 PI첨단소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PI첨단소재는 에스케이씨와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각각 오십 퍼센트씩 투자한 회사였습니다. 원래 이름은 에스케이씨 코오롱 피아이였죠. 이천십사 년에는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일 위까지 차지하며 폴리이미드 필름 분야에서 독보적인 포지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오월 에스케이씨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보유한 지분 전량을 코리아 피아이 홀딩스에 양도하며 에스케이씨 코오롱 피아이에서 피아이 첨단 소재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현재 주주 구성은 코오롱 피아이 홀딩스가 주요 주주로 약 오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PI필름, 폴리이미드 필름에 대해서 아시나요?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보았습니다. 플라스틱 중에서 높은 강도와 열적 안정성을 가짐으로써 금속을 대체하거나 전기 전자 분야와 같은 공업적 용도에 적용 가능한 것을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라고 부릅니다. 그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중에서도 우수한 녀석을 피아이, 폴리이미드라고 부르며 그 폴리이미드를 필름 형태로 제조한 것이 피아이, 폴리이미드 필름입니다. 제가 앞으로는 PI필름이라고 하겠습니다. PI 첨단 소재의 PI필름은 에프피씨비, 방열시트, 이차전지, 초고속 통신, 디스플레이 산업에 사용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에프피씨비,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분야라고 봅니다. PI첨단소재 이차전지 관련주라고 적은 이 썸네일을 보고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이라면 특히 이차전지 분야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전기차 배터리 소재는 높은 내열성과 배터리 셀 간의 통전을 막기 위한 높은 절연성 등의 안정성 그리고 신뢰성에 관련된 물성이 요구된다고 합니다. PI첨단소재 홈페이지에 따르면 PI첨단소재의 피아이 필름은 이브이, 즉 전기차 이차전지용에 부합하는 가장 높은 수준의 물성을 확보하여 전기차와 이차전지의 안정성을 향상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뒤에 자료에 첨부하기도 했지만 PI첨단소재의 전기차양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이 퍼센트 성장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이차전지용 전용 차세대 고사양 필름 생산을 위한 설비 증설 투자도 진행 중이고요. 이 자료는 PI첨단소재 아이알 보고서에서 발췌한 부분이며 피아이 필름의 사용처가 보기 좋게 정리되어 있어서 첨부했습니다. 궁금하신 분께서는 잠시 영상을 정지하시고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전망이 밝아 보이는 회사인데 주가 흐름은 아직 이천십칠 년 말, 이천십팔 년 초에 고점을 뚫고 있지 못합니다. 장기 보유하신 분이라면 답답한 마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월봉 차트에 실적을 대입해봤습니다. 실적을 보면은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의 성장률이 가장 가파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매출액은 이천십육 년 매출 대비 약 사십 퍼센트, 당기순이익은 약 오십 퍼센트가 성장했죠. 하지만 그 이후로 이천십칠 년만큼의 큰 폭의 성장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주가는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와서 다시 주목을 받고 있죠. 매출의 성장폭은 크지 않지만 당기순이익 성장폭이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기대해볼 만한 구석이 무엇이 있을까요? 역시 전기차양 매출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PI첨단소재의 연간 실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실적은 증권사 컨센 자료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천오백억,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천억 원, 육 년에 거쳐서 매출을 거의 두 배 수준까지 끌어올렸죠. 당기순이익은 세 배 수준이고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PI첨단소재 아이알 자료에서 발췌한 반도체향, 전기차향 매출을 표현한 그래프입니다. 모바일용 에프피씨비의 성장도 눈에 띄지만 전기차 이 차 전지향 매출의 성장폭이 눈에 띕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는 이미 이천이십 년 연간 실적을 뛰어넘은 상태죠. 전기차의 시장 침투율과 앞으로의 시장 전망을 밝게 생각하는 투자자라면 PI첨단소재에 관심을 둘 만한 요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에 PI필름을 처음 들었을 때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정도로만 인식을 했었습니다만 폴더블 디스플레이, 반도체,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까지 주요 산업에 필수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PI첨단소재가 이뻐 보이는 것은 PI필름 분야에서 글로벌 일 위라는 점이죠. PI첨단소재 아이알 자료 중 생산 설비와 관련된 내용을 발췌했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PI필름의 capa는 삼천구백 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이차 전지용, 특히 전기차 배터리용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생산 설비를 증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천삼백 톤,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천 톤까지 capa를 늘려갈 계획인가 봅니다. 이렇게 생산 설비 증설하는 기업을 보고 있으면 저는 항상 기대가 커집니다. 증권사 컨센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에 삼천사백억 수준의 매출과 육백구십사억 수준의 당기순이익을 추정하고 있습니다. PI첨단소재의 기존 피이알 밴드 차트를 보면 삼십일 점 오 배를 기준으로 등락이 있었네요. 이천이십이 년 추정 실적을 기준으로 피이알 이십 배, 삼십 배, 사십 배를 계산해봤습니다. 사만 칠천 원에서 구만 사천 원까지의 목표가가 계산되는데요. 기존 피이알 밴드 삼십일 점 오 배 수준에 가까운 피이알 삼십 배를 기준으로 목표가를 잡아봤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종가 기준 오만 구백 원이니까 기대 수익률은 삼십구 퍼센트 정도 되겠습니다. 증권사별 목표 주가입니다. 십일월에 나온 목표가만 본다면 오만 팔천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사이입니다. 특이사항이라면 최근 목표가를 제시한 증권사 세 곳 중 두 곳이 목표가를 십 퍼센트 하향했다는 점이죠. 보통 증권사가 목표가를 하향을 잘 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PI첨단소재에 대한 주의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제가 한번 좋게 보면 무작정 종목을 계속 좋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조금 더 살펴보고 조심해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PI첨단소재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편하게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은 엘지생활건강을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좋은 투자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